나의 정비란 실수는 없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십니까, 정비제이입니다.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한 대 들어왔는데 이 차량이 가끔 주행을 멈추면 차가 좀 부르르 부르르 떨고 차가 안 나갈 때도 있고 뭐 차가 좀 희한하다고 하답니다. 근데 막상 정비소만 가면은 또 괜찮아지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이런 현상이 자꾸 반복이 되셔가지고, 여기 안쪽에 보면 오비디 단자라고 있습니다. 약간 고혈압 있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딱 꼽아가지고 이제 이 컴퓨터랑 연결을 한 이후에, 자, 방금처럼 delay가 있는 상태에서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경향도 있다고 말씀도 하셨거든요. 자, 이 차는 케이 파이브 차량이고 많은 것들이 의심되지만 일단 진단기로 흡입 공기량을 점검 한번 해볼게요.
차량의 부조 원인으로 점화시기, 연료분사, 공기량 등 여러가지 요인이 있지만 흡입 공기량을 우선순위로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가솔린과 엘피지 차량의 경우 공기량에 따라 점화시기 및 연료분사를 제어하기 때문에 공기량을 방해할 수 있는 요인을 정상 컨디션으로 조정 후 점화시기 및 연료분사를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총 열두 가지 항목으로 컴퓨터에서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흡입 공기량을 확인해 줍니다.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흡입 공기량과 점화시기가 아주 뻘겋게 달아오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 점화 쪽과 그리고 흡입 공기량을 같이 봐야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흡입 공기량으로 점화 시기를 제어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흡입 공기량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사 점 구 도, 스로틀 개도가 정상적인 것들은 일 점 오 도에서 삼 점 오 도까지는 정상 범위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삼 점 오 도부터 사 점 오 도는 심각 단계 진행 중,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으로 접어들면은 심각 단계로 접어듭니다. 심각 상태에 떴을 때는 그러니까 시동이 꺼질 수도 있고 또 시동이 안 걸릴 때도 있고 가속이 안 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먼저 흡입 공기량을 개선하기 위해 스로틀 바디 청소와 키 밸브 청소를 통해서 흡입 공기량을 정상적으로 만들고 나서
차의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로틀 바디 청소하고 나서 한 번 더 스캐너를 통해서 점검을 해봤는데 일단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스로틀 개도값은 정상으로 돌아왔고 흡입 공기량도 이제 정상으로 양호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번에 플러그 코일을 교체하지 않고 지금 검사를 했는데 점화 시기까지 좋아졌습니다. 교체를 하지 않고도 점화 시기가 좋아진 건 이 아까 이렇게 딸깍딸깍 하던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잘 닫혀 있어야 되는데 찌꺼기 때문에 살짝 열려 있는 상태라 점화 시기가 차량이 원하는 만큼 조절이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의 부조도 생기고 시동도 간혹 가다가 꺼지는 현상들이 생긴 겁니다. 스로틀 바디 청소만 잘 해줘도 많은 현상들을 개선할 수 있으니까 적절한 주기 한 삼만에서 사만 킬로미터 정도의 주기를 잡으시고 스로틀 바디 청소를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딸 너무 예쁘죠? <laughs>
Cool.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